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Surface의 lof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urface라고 하는 메뉴에 가장 처음 있는 메뉴인 로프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옵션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oft도 마찬가지로 그 전에 배웠던 revolve라는 명령어, 그 다음에 extrude라고 하는 명령어처럼 커브를 이용해서 면을 만들어주는 그런 명령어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사용하는 방법이나 그런 방식이 다른 차이를 두고 있어요. 로프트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oft는 이제 두 개 이상의 커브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원 형태의 이런 커브를 하나 만들어 보고요. 그 다음 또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커브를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뭐 커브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서클이라고 하는 거 원을 만들어 줬고요. 이걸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oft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두 개의 이런 커브를 서로 잇는 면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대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apply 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게 돼요. 어떻게 보면 extrude라고 하는 명령어하고 비슷하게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뭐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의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는 커브 선택해서 이제 크기를 크게 하거나 작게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변형이 되는 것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위치를 옮기게 되면 이렇게 위치에 맞게끔 면이 변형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보게 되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이제 loft라고 하는 건데요. 하나의 커브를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D를 이용해서 복사해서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놓고요. 마찬가지로 컨트롤 D를 이용해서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처음 있는 로프트 옵션은 parameterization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Parameterization 이렇게 있고요. 유니폼과 그 다음에 quad length라고 하는 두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object가 차이가 어떤 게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object 왼쪽에 있는 걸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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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해 줍니다. 이 선택하는 순서도 영향이 있어요. 선택을 가장 처음에 한 것부터 마지막 한 것까지 차례대로 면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선택을 차례대로 해줘야 됩니다. 선택을 해주고요. 유니폼을 이용해서 이렇게 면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있는 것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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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하고 quad length라는 걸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loft를 이용해서 면을 만들어 줬는데요. 두 개 화면에서 봤을 때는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가운데 있는 커브를 선택을 해줬습니다. 가운데 있는 커브를 선택해 줬고요. 그 다음 스케일을 이렇게 키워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뭐 똑같이 크기가 변형돼서 object가 변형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여기 있는 이 커브를 위치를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치가 옮겨지게 되면 뭔가 좀 다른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왼쪽에 있는 게 uniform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quad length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차이를 둘 수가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uniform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 있는 이 간격, 커브하고 커브하고 이 간격들이 일정한 형태를 가지고 있다, 일정한 면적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가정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지게 되면 여기가 좁아지니까 이렇게 불룩 튀어나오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Quad length라고 하는 건 그런 거랑 별개로 그냥 이 위치에 의해서 형태가 변형되는 그런 조금의 형태의 차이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Uniform과 quad length. 근데 여러 가지 의미에서 유니폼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간격에 따라서 약간씩 변형되는 게 육안적으로나 이런 것들 많은 차이를 두는 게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이를 둘 수 있는 게 uniform과 quad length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 밑에 보게 되면 이제 auto reverse와 close라고 하는 체크 메뉴가 있는데요. Auto reverse, 뭐 자동으로 뒤집어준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어떤 걸 의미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커브가 이렇게 만약에 뒤집어져 있다라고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어졌어요. 회전을 해서 만약에 이렇게 선택을 하고 auto reverse가 체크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거랑 별개로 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면을 auto reverse를 체크를 끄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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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고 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전에 배웠던 것처럼 이 커브에도 normal이라고 해서 방향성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방향성이 뒤집어져 있을 때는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다시 중간 커브를 선택해서 처음으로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 이런 문제가 없어지게 되고요. 만약에 auto reverse가 체크가 되어 있을 때는 자동으로 면의 방향성을 감지해서 일정하게 맞춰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게 이 auto reverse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제 close라고 하는 건 auto reverse는 기본값이에요. Close라고 하는 거는 닫다라는 의미가 되죠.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있는 거 하나씩 선택을 하고 적용하게 되면 이렇게 닫아지게 됩니다. Close를 하게 되면 면이 이렇게 연결돼서 시작과 끝이 연결되게 돼서 이렇게 닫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만약 이걸 체크를 해제하게 되면 이렇게 처음과 끝이 이렇게 열려있는 상태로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 close를 하게 되면 이렇게 닫아주게끔 되는 게 이 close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그 밑에는 많이 본 명령 그 부분이 있습니다. Surface degree, cubic과 linear가 있는데요. 예전에 그 revolve extrude에서 사용했던 거랑 동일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또 마찬가지 revolve에도 있었죠. 선택해서 만들게 되면 이렇게 둥근 형태의 모양 뜨는 걸 볼 수 있고요. 만약에 linear를 하게 되면 이렇게 각진 형태의 모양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는 게 Surface degree라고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cubic이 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section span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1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NURBS object에서 이 커브하고 커브 사이에 면이 몇 개로 나뉘어져 있나 라는 걸 해주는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커브하고 커브 사이에 하나의 면, 하나의 NURBS 면으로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값을 높여주게 되면 3으로 하게 되면 세 등분으로 되게 됩니다. 세 등분. 커브하고 커브 사이에 세 등분이 나뉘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밑에 보게 되면 curve range라고 하는 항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output geometry라고 해서 이 형태를 polygon 형태냐 NURBS 형태로 바꿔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그 전에 이 extrude 할 때 언급을 했으니까요. 뭐 더 설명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curve range를 한번 이번에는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Complete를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커브의 범위를 조정해 주는 건데 complete를 하게 되면 모든 커브를 다 사용한다는 의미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complete를 체크하면 아무 변화가 없고요. Partitional이라고 하는 걸 선택을 하게 되 partial이라고 하는 걸 선택하게 되면 적용하고 났을 때는 별 차이가 없는데요. 오른쪽에 보게 되면 이렇게 input 항목에 sub curve 1, 2, 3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1은 가장 아래쪽에 있는 커브, 두 번째는 가운데, 세 번째는 가장 위에 있는 커브 선택한 순서대로 적용이 되게 되고요. min, max value에 의해서 이렇게 커브에서 면이 생성되는 범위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min, max를 이용해서요. 이렇게 이런 것처럼 이렇게 원하는 범위만큼 사용한다 라는 걸 조정해 줄 수 있는 게 이 partial이라고 하는 걸 체크를 했을 때입니다. 만약에 이걸 체크 안 하고 complete를 하게 되면 그런 거랑은 별개로 이렇게 나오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로프트에 대한 메뉴 설명은 이렇게 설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